안녕하세요. 초행 연출한 김대환입니다. 어, 초행은 저희 옆에 있는 조현철 씨와 김새벽 씨가 커플로 나오는 영화인데요. 두 사람의 어, 칠 년 연애 시간에 어느 순간 결혼이라는 큰 화두가 던져지고, 그래서 각자 본가인 인천과 삼척을 따라가는 여- 로드무비의 형식의 영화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시인의 사랑의 감독 김양희라고 합니다. 예, 시인의 사랑은 그 제주도에서 살고 있는 감상적인 시나 쓰면서 월수 삼십에 그런 시인이 그 마음속에 시를 찾아서 가고 싶은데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이제 좀 괴로워하던 중에 한 소년을 만나면서 겪는 어떤 마음의 어떤 갈등을 따라가는 영화입니다.
안녕하세요. 노무현입니다를 연출한 이창재 감독입니다. 노무현입니다라는 영화는요, 이천이 년 경선 이야기인데요. 어, 경선 당시 꼴찌에서 어, 일 등, 일 등을 이뤄내는 어, 경선에서의 어떤 기적을 이야기하는 재밌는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. 노무현을 사랑하시는 분이든 아니면 정치 다큐멘터리에 관심 있는 분들도 함께 와서 드라마를 즐겨볼 수 있는 작품이라 생각이 듭니다.
영화 표현의 해방구 전주영화제.
영화 표현의 해방구 전주영화제 화이팅!